네, 유튜브만 보면 사실 돈을 번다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데 사실 진짜로 이게 돈을 버는 건지 아니면 사기꾼들인지 많이 좀 헷갈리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였는데요. 그래서 저는 직접 이렇게 하나씩 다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진짜로 돈을 버는 게 있고 별 쓸데없는 것도 있고 그냥 진짜 사기꾼들도 있었습니다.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을 한번 보시고 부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해봤던 부업들은 티스토리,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해외 구매 대행, 쿠팡 파트너스, 유튜브, 앱테크, 그리고 친구 시켜서 사진과 그림 업로드 부업, 이것도 해봤거든요. 우선 사기꾼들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좀 이런 사기꾼들을 먼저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업을 알려준다면서 직접 해보지도 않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이 아니라 진짜로 인증한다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여주는데, 이게 수익 인증을 했다고 하면서 이렇게 키움증권에서 어플에서 수익 난 게 아니라 송금 내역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그냥 뭐 키움증권에서 계좌이체만 해도 충분한 거죠. 그래도 5일 동안 매일 까먹지 않고 송금한 걸 보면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노력은 높이는 삽니다. 사기도 열심히 쳐야 사기죠. 그래서 도대체 뭐로 돈 버나 하고 봤더니 보여주는 게 이렇게 달러 환율 지수하는 선물 옵션을 가르쳐 주는데요. 그러니까 물론 뭐 여의도나 이렇게 금융권에 계신 전문가분들이나 뭐 재야의 숨은 고수분들에게는 도박은 아니죠. 그런데 우리 같은 일반인이 선물 옵션을 한다? 패가망신의 지름길입니다. 저거는 투자한 돈을 다 잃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이너스로 계좌가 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자신 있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더 보면 이렇게 RV 뭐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뭐 이런 뭐게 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아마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연락하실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뭐 연락하셨다가 뭐 어떻게 되고 코 깨이고 이런 건 본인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이 사람 거를 조금 더 찾아봤더니 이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드라마나 연예인 얼굴 나오는 걸 해놓고 이렇게 쿠팡 파트너스 다는 거를 설명하는데, 일단은 쇼츠에서 지금 외부 링크는 막혔고 이거는 뭐 정책이 바뀌기 전에 올렸다고 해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1분 미만이어도 저작권은 무조건 걸립니다. 괜히 영상 열심히 만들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잘 알아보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작권에 안 걸리는 법은 제가 영상을 열심히 찍었는데 제가 만든 교육 영상은 조회수가 1000도 안 나오는데 이런 건 조회수가 4만이 나옵니다. <laughs> 자괴감이 느껴집니다. 뭐 물론 제가 영상을 잘 못 만들었겠죠. 이런 건 남 탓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열심히 잘 만들어야 되죠. 영상을 계속 보면 쿠팡 파트너스로 매일 정산을 받는다고 인증을 하는데요. 이것도 보시면 그냥 계좌 이체하면서 쿠팡 파트너스 이렇게 쓰면 이렇게 나오죠. 무엇보다 쿠팡 파트너스는 쿠팡 파트너스 약관 정책을 보시면 수입 지급은 1개월 단위를 원칙으로 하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정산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저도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정산을 받고 있는데요.
인증을 하려면 이렇게 쿠팡파트너스 사이트 가서 하시던지, 아니면 제대로 알고 뭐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한다고 하던지, 이거를 이렇게 매일 인증을 한다고 하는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댓글을 보면 뭐 궁금한 사람들은 이렇게 카카오톡 연락하라고 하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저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프로그램을 파는 것 같은데 뭐 연락하시는 건 본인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뭐 저도 벌었다 이러면서 댓글을 다는데 뭐 조작으로 쓴 거거나 아니면 허언증 걸린 애가 쓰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예전에 한번 블로그에도 썼지만 진짜 주식 리딩방, 뭐 코인 리딩방, 자기가 돈 벌어줄 테니까 자기한테 투자하라고 이런 거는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좀 본격적으로 제가 직접 해보고 돈을 번 것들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네이버 블로그인데요. 예전에 여기 영상에서 블로그로 돈 버는 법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도 조회수가 1만이 안 나오네요. <laughs> 이것 네이버 블로그의 경우는 제휴 마케팅으로 돈을 버는 게 가장 크게 그리고 많이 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무언가 구매를 시키거나 아니면 회원가입 시키게 하고 아니면 그 물건에 대한 체험단 리뷰를 쓰게 함으로써 제가 돈을 버는 구조인데요. 제가 해봤을 때는 구매하게 시키거나 아니면 회원가입 시키는 방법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것도 실제로 돈을 버신 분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그러니까 광고를 엄청 돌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이버 광고 돌리는 건데, 그러니까 이분 말로는 한 번 가입시키면 한 5만원 정도를 버는데 그러니까 3만원 정도가 광고를 돌리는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3만원치 광고 돌려서 한 명 가입시켜서 5만원 벌면 2만원을 실제로 버는 거죠. 근데 일반 사람이 이렇게 광고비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번다? 이거는 좀 쉬운 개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좀 평범한 사람은 대부분 체험단 리뷰가 그나마 나은 방법인데, 이건 문제는 좀 집에 쓸데없는 물건이 많이 쌓인다는 점, 그리고 내가 나중에 다른 부업이 잘 돼서 좀 수입이 늘어나게 되면 이 노력 대비 단가가 그 사업에 비해서 좀 낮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쇼핑몰 판매자가 돈을 주면 홍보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부업으로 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 이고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컴퓨터나 뭐 휴대폰만 있다면 무자본으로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어차피 내가 집에서 쓸 물건이 있는데 이걸로 대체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네이버 블로그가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티스토리 블로그인데요. 이거는 구글 애드센스를 붙여서 돈을 버는 구조가 가장 대중적입니다. 근데 요즘에 카카오 광고가 붙으면서 저도 실제로 수익이 3분의 2 정도로 줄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는 초반에 한 200개 정도만 글을 쓰고 이후에 글을 안 쓰고 있는데, 좋은 점은 4년 전에 쓴 글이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30달러? 그러니까 한 4만원 정도가 계속 꾸준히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한 3개씩만 글을 써도 한 달이면 한 100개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좀 빡세게 하시면 이것도 돈을 벌긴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매일 꾸준히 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죠.
저도 가끔 필 받을 때 하루에 한 10개 글을 쓰고 그거를 다 예약글로 했었는데 뭐 그래도 저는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 요새는 또 환율이 올라서 돈이 달러로 들어오다 보니까 수익이 조금 더 올랐다는 점, 그게 좀 좋고요. 단점은 근데 다음 플랫폼에 의해서 로직이 바뀐다는 점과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카카오 광고가 붙고 이런 거다 보면 내 수입이 줄죠. 그리고 화제가 되는 주제를 계속 찾아야 하는 점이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드센스 승인이 어려운 게 단점인데, 애드센스 승인이 잘 되고 싶다면 예전에 이 영상 올린 거를 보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5천에도 안 나왔는데요. 그리고 이제 티스토리 강의 판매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이런 댓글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왜 도대체 블로그 공개를 안 하냐 이러는데, 그거를 공개하면 악의적으로 트래픽을 일으켜서 그분의 애드센스를 정지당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광고를 계속 몇 번 한 사람이 계속 클릭하면 구글에서 이거를 정지시키는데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좀 정말 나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나중에 남한테 공개를 하는 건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해외 구매 대행인데요. 이건 지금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저는 이제 19년도에 회사를 다니면서 이것저것 돈 되는 걸 좀 찾아보다가 21년도부터 좀 본격적으로 이거를 시작했는데요. 간단하게 이걸 설명드리자면 해외에 있는 사이트에 대해서 대신 구매해서 한국으로 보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지는 제가 1시간 동안 떠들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이거는 조회수가 100도 안 나왔습니다. 지금은 100이 좀 넘었네요. 아까 저 사기꾼은 돈 안 되는 거 번다고 해도 조회수가 몇만이 나오는데, 아무튼 뭐 컨텐츠를 못 만드는 다 제 잘못이죠. 아무튼 아무것도 모르시겠다면 이걸 보시고 한번 공부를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은 프로그램 써서 대량 등록만 해도 사실 한 달에 한 200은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대량 등록만 한 1년 넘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좀 수동 등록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수익 인증은 제가 그 쇼핑몰 컬리지라는 제 채널에서 예전에 해봤는데 이런 건 항상 욕이 달려서 <laughs> 저는 이제 수익 인증은 안 하기로 해서 이거는 뭐 안 믿으셔도 됩니다. 다만 제가 뭐 이것저것 해본 결과 꼭 해외 구매 대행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쇼핑몰, 그러니까 뭐 내 지식 아니면 나의 뭐 노동력 아니면 뭐 내가 파는 물건, 그러니까 무언가를 파는 게 수익 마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걸로 그러니까 나 자체의 몸값을 올리고 강연을 다닌다든지 아니면 그걸로 내가 무언가를 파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러니까 전자책을, 그러니까 지식 같은 경우에는 전자책을 팔면 좋겠죠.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에 전자책 PDF 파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거기에 유입되는 건 뭐다? 블로그나 유튜브로 유입을 시킨다. 그러니까 그걸로 외부적인 걸로 홍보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쇼핑몰 같은 경우에도 공개를 사람들이 요새는 안 합니다. 왜냐면 예전에 이렇게 공개를 막 했었는데, 왜냐면 사람들이 하도 인증하라고 하니까. 그런데 공개하면 그 물건이나 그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막 사람들이 따라해서 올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좀 마세요. 구매대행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요새 또 구매대행 부업하라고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참 바뀌면서 많이 오는데 이거는 신종 보이스피싱인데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 막 대신 결제해주고 돈을 돌려준다고 하는 건데 이분 영상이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런 문자 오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유튜브. 이건 저도 한 지가 얼마 안 되었는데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어플 중에 하나가 유튜브죠. 여기서 마케팅을 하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단순히 좀 조회수 수익보다는 유튜브를 통해서 물건이나 나를 파는 게 제일 마진도 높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구독자 1000명에 4000시간을 채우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다가 많이들 사실 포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유튜브는 단순히 마케팅용으로만 쓰는 게 좋고, 돈을 버는 건 내가 직접 물건을 팔거나 뭐 쿠팡 파트너스 같은 걸로 연계시켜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물론 나중에는 조회수가 잘 나오면 뭐 광고도 들어오죠. 실제로 저도 영상을 만든 것 중에 구독자가 한 30명인데 비싼 가전제품을 홍보를 하라고 링크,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단 게 있는데 이게 가끔씩 하나가 팔립니다. 그러면 이제 100만원짜리가 팔리기 때문에 저한테 한 3만원씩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안 나와도 유튜브로 돈 버는 법은 여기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것도 조회수가 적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걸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돈 주고 강의 안 들으셔도 돼요. 다섯 번째는 쿠팡 파트너스인데요. 이건 이제 블로그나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 지식인 뭐 이런 외부 창구로 홍보를 해서 팔면 좋은데요. 내가 또 쿠팡에서 쇼핑몰을 한다 그러면 내가 파는 물건도 쿠팡 파트너스 링크로 만들어서 페이스북이나 뭐 블로그 이런 유튜브에 올리면 내가 원래 물건 팔아서 먹는 마진도 있고 여기서 3%를 또 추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중으로 돈을 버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3%라는 게 좀 마진이 적죠. 그래서 남의 제품을 팔 거라면 컴퓨터나 아니면 비싼 거, 가전제품, 뭐 고가의 화장품 뭐 이런 거를 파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니면 정말 수요가 많은 뭐 음식, 그리고 사람들이 어쨌든 많이 쓰는 키워드로 하는 게 좋죠. 왜냐면 이렇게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3만원짜리 하나 팔면 945원 남고요. 100만원짜리 팔면 32,000원이 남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차피 유튜브나 블로그에 컨텐츠 제작해서 하는 건 똑같은 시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비싼 거를 하나 더 파는 게 좋겠죠. 여섯 번째는 뭐 뉴스픽인데요. 뉴스픽은 이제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뭐 유튜브, 블로그 이런 곳에 좀 사람을 자극시키는 뉴스 제목을 보여주고 이제 클릭을 하게 한 후에 돈을 버는 건데요. 저는 이거를 안 해봤습니다. 왜냐면 그냥 제 기준에서는 이게 되게 사람들을 시간 낭비시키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회에 좀 도움이 되나? 저는 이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뉴스픽이라는 곳이 별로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걸 하던 사람들이 너무 쓸모없는 그리고 자극적인 제목으로 후킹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원래 온라인 사업이 이렇게 막 제목, 썸네일로 후킹을 한 후에 돈을 버는 거지만 저도 여기에 사실 낚여서 <laughs> 많이 들어가 봤는데, 왜냐면 클릭을 너무 하고 싶잖아요. 근데 이제 내용이 너무 좀 별로였고 시간 낭비하고 이게 좀 짜증이 많아서 뉴스픽은 좀 별로 저도 안 땡겼습니다. 근데 뭐 잘하시는 분은 잘하시니까 이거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뭐 돈 벌면 장땡인데 뭐 사회가 어떻게 도움이 되든지 말든지는 뭐 본인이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되죠. 일곱 번째는 앱테크인데요. 이거는 단순히 그 앱으로 돈을 번다기보다는 좀 추천인 코드로 돈을 벌거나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만약에 제가 캐시워크라는 걸 하는데 하루에 이제 열심히 걸으면 100포인트를 주고 뭐 퀴즈도 맞추고 하면은 몇십 포인트씩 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500포인트를 하루에 벌었다고 치면 이게 실제로 근데 500원이 아니에요. 한 300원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는 이 앱 회사가 돈을 버는 거지 내가 돈을 많이 벌려나? 좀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걸로 이제 돈을 버는 방법은 블로그나 유튜브에 내가 좋은 정보를 줘서 사람을 많이 모아놓고 저 추천인 코드를 소개해서 돈을 버는 게 가장 나은 방법 같습니다. 저는 이 샵백 코드를 많이 이용을 했는데, 제가 해외 구매 대행 one day class를 열면 사람들한테 이 구매 대행 어떻게 하는지 좀 가르쳐 줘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이 샵백 코드를 가입시키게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해외 구매 대행으로 가르쳤던 one day class가 뭐 막 10만원 이런데 이 샵백 리워드를 가르쳐 드리면 이걸로 수익이 1만원이 더 추가가 붙거든요. 그리고 해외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도 어차피 이 해외에서 물건을 구매하시면서 이 샵백 코드를 하시면 캐시백이 들어오니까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되게 하면서 가입시키게 하면 돈을 좀 더 많이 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그 우버 택시 코드 이런 거를 링크를 가입시키게 하면서 거의 뭐 택시를 공짜로 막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여덟 번째는 그림, 사진 업로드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친구 시켜서 한번 해봤습니다. 얘가 어차피 좀 등산을 좋아해서 산 풍경 이런 걸 찍어봐라 해봤는데, 그러니까 풍경 말고도 혼자 이것저것 막 올려보더라고요. 근데 얘가 뭐 잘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몇백 장 올렸는데 몇백 원 <laughs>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방법은 모르겠지만 유튜브에서 이거 부업 소개시켜주는 분들 중에 수익 인증을 제대로 한 사람을 사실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글쎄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 업로드 시켜주는 사이트나 앱 회사가 있는데 아마 뭐 거기에서 광고 의뢰를 받았거나 아니면 어쨌든 그 회사들은 돈을 좀 벌겠죠. 근데 말했듯이 이걸로 돈을 번다는 사람들은 그렇게 수익 인증을 한 거를 잘 못 봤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좀 돈을 잘 번다고 하는 그 카테고리들이 보면은 대부분 뭐 유튜브, 블로그, 쇼핑몰 거의 세 개 중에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블루오션보다는 이 레드오션에서 돈을 벌어야 돈을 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른 예전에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한 1천억 시장에서 내가 진짜 50% 먹으면 1등이잖아요. 근데 500억입니다. 근데 내가 10조 시장에서 1%만 해도 1천억이거든요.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이 몇십 조잖아요. 그럼 여기서 0. 몇몇 프로만 먹어도 그러니까 내가 막 정말 원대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남들보다 조금 더 잘 벌 수 있다. 이거에는 충분히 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다들 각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해봤던 부업을 오늘 다 소개해 드렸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유튜버들이 말한 저거는 다 돈을 벌긴 법니다. 근데 문제는 시간 대비 정말 돈이 안 되는 것도 있고, 근데 그거는 뭐 제가 방법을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저같이 좀 일반 사람의 능력이라면 그런 거는 <laughs> 돈이 잘 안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들 보면 뭐 유튜브로 열심히 찾아보고 공부를 하는데 실행을 하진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좀 카톡방이 있는데 정말로 좀 초보적인 질문을 올리시는 분들인데, 이거는 정말 조금만 찾아보면 사실 다 나와 있는, 인터넷에 다 나와 있는 답이 있거든요. 예전에는 이 사람들은 뭐 이런 거를 찾아보지도 않고 물어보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이분들은 실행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부만 하고 실행을 안 해보는 사람들보다는 이분들이 훨씬 낫구나라고 요새는 좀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직장인이면 뭐 회사에 걸릴까봐 부업에 대해서 걱정하시면서 핑계만 많이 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급여 담당을 해봐서 아는데 절대로 회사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건강보험료도 안 나오고 실제로 뭐 내가 유튜브에서 막 유명해져서 얼굴이 알려지면 모를까 별로 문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좀 쓸데없는 걱정은 그만하시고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원하는 건 보통 100만 원 정도만 더 벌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그 이상 벌고 싶은 건 진짜 회사를 때려치우고 싶은 거기 때문에 뭐 걸리면 퇴사를 하면 되는 거고요. 근데 회사에서 동료한테 자랑하지 않는 이상 진짜 걸릴 일이 없습니다. 동료한테 자랑하지 마세요. 왜냐면 사람은 시기 질투가 많고 비밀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회사가 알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혼자 조용히 돈을 버시면 됩니다. 자랑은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개의 저 사업으로 100만 원 버는 게 어렵다면 뭐 티스토리에서 20만 원, 뭐 쇼핑몰에서 20, 유튜브에서 20, 그러니까 이렇게 20만 원씩 버는 걸 4개, 5개를 만들어서 100만 원을 버는 방법도 있죠. 어쨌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쇼핑몰 그리고 유튜브입니다. 블로그는 가끔 심심하면 요새는 쓰고 있는데 나머지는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쿠팡 파트너스는 가끔 하죠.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네이버 지식인으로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으로는 블로그나 쿠팡 파트너스 연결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식인은 아직 제가 설명드리고 영상 찍은 게 없어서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지금 이 찍어놓은 영상들은 실제로 지금 다 제가 해보고 무료 강의로 올려뒀으니까 돈을 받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진짜 월에 10만 원이나 100만 원이라도 벌고 싶다 하시면 영상 내용이 뭐 어렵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좀 공부 영상은요, 어렵고 재미가 없습니다. 재미를 추구하는 건 돈을 안 벌 때고, 돈을 버는 건 원래 재미가 없고 쉽지가 않습니다. 아까 저 쓸데없는 영상들이 조회수가 더 높은 걸 보면 자괴감이 정말 들긴 합니다. <laughs> 그럼 모두 부자 되시고요. 부업 열심히 하시고 혼자 저처럼 일하다 보면 심심하거든요. 그럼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 찍으면서 하고 싶은 말들 이렇게 하시면 스트레스가 좀 풀립니다. 그러니까 모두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